룻기 3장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일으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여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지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룻기 3장을 읽었습니다. 구원받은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발적으로 선을 행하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자기가 하는 행동인데 그럴 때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에는 상급이 있습니다. 특히 십계명 중 사람에 관한 첫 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고 이 계명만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는 보상구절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계명을 중요하게 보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부모는 육친뿐만 아니라 그 범위가 넓은 것을 알게 됩니다. 룻은 시어머니에 대한 효성이 지극하여 보아스를 만나라는 지시에 순종합니다. 이와 같은 순종과 부모, 공경으로 그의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 이 땅에서도 룻의 명성에 생명이 한없이 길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애가 많음. 보아스는 이미 룻이 인애가 많은 것을 알았습니다. 이번에 시어머니의 지시에 대한 순종이 그의 인애를 훨씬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잠언의 현숙한 여인에 관한 덕목을 나열한 것 중에도 그 혀로 인해 법을 말하는, 의의 법을 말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 다시 읽겠습니다. 그 혀로 인해 법을 말하는 것이, 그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데, 룻은 말로 하는 정도가 아니라 행동으로 인애의 법을 보였습니다.
인애, 참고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시고 형식적인 제사를 원하지 않으시며 번제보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원하십니다. 또 현숙한 여자, 룻이 현숙한 여자인 것은 성읍 백성이 다 알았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진주보다 귀하고 지아비의 면류관이라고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이런 여인을 의심 없이 맞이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